단단한 서약, The Firm Vow of Shechem. 세나에게는 이상한 버릇이 있었습니다. 흙을 빚어 옹기를 만들 때마다 왠지 모르게 밑바닥이 텅 빈 것 같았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한 지 오래건만 조상들이 약속받았던 그 굳건함은 아직 그녀의 마음에 자리 잡지 못한 듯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땅이라 불리던 세겜, 모두 그곳으로 모인답니다. 이웃 부족의 장로 여호람이 지나가며 말했습니다. 세나는 덜 마른 옹기를 조심스레 내려놓았습니다. 왜 하필 세겜이죠? 이미 정착은 끝났는데. 여호람은 세나의 눈높이에 맞춰 몸을 숙였습니다. 세나야, 가장 오래된 이야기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란다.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처음 언약을 주신 곳, 그 출발점으로 돌아가 새롭게 시작하는 것이지. 마침내 세겜의 거대한 상수리나무 아래에 모든 지파가 모였습니다. 낯선 듯 익숙한 얼굴들이었습니다. 수십 년 광야를 함께 걸었지만 가나안 땅에 나뉘어 정착하며 잊고 지냈던 우리가 하나라는 단단한 느낌이 세나의 마음을 채웠습니다. 여호람 장로가 연단에 섰습니다. 그는 지난날의 역사를 읊었습니다. 이집트 탈출부터 광야의 여정, 그리고 이 새로운 땅에서의 승리까지 그 모든 순간에 함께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여호람의 목소리가 쩌렁쩌렁 울렸습니다. 강제로 하는 언약이 아닙니다. 이방 신들을 섬길지 아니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길지 여러분 스스로 결정해야 합니다. 세나는 자신의 가슴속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긴다 했지만 사실 그녀는 정착 후의 편안함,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같은 작은 우상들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옆에 있던 노인이 나직이 외쳤습니다. 우리와 우리 자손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그 외침은 메아리가 되어 온 회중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세나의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세나는 자신이 몰래 묻으려던 작은 우상을 과감히 꺼내 부수고 일어섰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그녀의 마음속 빈 곳이 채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텅 빈 밑바닥이 아닌 자발적인 결단이라는 단단한 기반이 생긴 것입니다. 여호람 장로는 세겜의 큰 돌을 가져다가 상수리나무 아래에 세웠습니다. 이 돌이 너희의 증거가 될 것이다. 너희의 선택을 기억하라. 세나는 그 돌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이제 그녀의 온기는 영원히 깨지지 않을 단단한 서약 위에 빚어질 것이라고.